이백오십오 쪽에 보면 공사 중 터널 내부에 설치되는 계측기의 종류와 측정 방법에 대하여 기술하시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측정 방법 쓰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거를 갖다 아씨 측정 방법 천단 치마를 무슨 기계로 하나, 내공변위 측정을 무슨 기계로 하나, 자꾸 골치 아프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측정 방법은 이백육십 쪽에 보시면요. 막장 관찰은 뭘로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측정 방법을 전연장 다 한다, 일, 이 한다고 되어 있고요. 내공변위는 어떻게 하느냐, 삼십 미터 간격으로 한다고 되어 있고요. 일, 이 한다고 되어 있고요. 천단치마는 어떻게 하느냐, <clears throat> 삼십 미터 간격으로 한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락볼트 인발 시험은 어떻게 하느냐, 이십 미터 간격으로 한다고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계측비, 지천내, 쇼낙, 지변지신, 지스콘나, 요건 어떻게 하느냐, 일, 일에 한다고 되어 있고요. 몇 미터 간격으로 하느냐, 육백 미터 간격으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거의 다 오백 미터 간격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A 계측은 삼십 미터, B 계측은 육백 미터. 어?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일, 이에 한다, 일, 일에 한다, 전부 다 일, 일 내지 이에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게 바로 측정 방법이에요. 요게 바로 계측 방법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낸 놈이 어떻게 냈냐, 터널 계측의 종류, 그 다음에 세 번째 설치 위치, 측정 방법 쓰라고 생각하다 측정 방법이라고 쓰고요. 여기다 그림을 그려서 설치 위치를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 밑에다가 첫째 어, 일상계측 지, 천내, 쇼낙 써주고, 그 다음에 이 번째 <clears throat> 대표계측 지변, 지침, 지수, 콘, 라가 뭐죠? 네, 콘 라이닝입니까? 네, 콘라. 이걸 왜 콘라라 그래? 콘라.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면 되는데, 요걸 갖다가 요렇게 쓰면 안 되고 설명해야 되니까 측정 방법을 도표로 하려고 하지 말고 요거를 어 그러죠? 요렇게 쓰고, 이것도 설치 위치라고 쓰고, 요렇게 해서 일상계측이라고 쓰고요.
지, 천, 내, 쇼, 락. 그 다음에 세 번째 대표 계측이라고 쓰게요. 지변, 지침 두 줄씩 떼는 거야. 지수, 그 다음에 콘나 이래가지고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이렇게 떼는 거야. 먼저 이 틀을 먼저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들이 틀을 먼저 만들어 봐. 이렇게 지금 노트에다가 만들 때 내가 쓴 패턴대로 요렇게 써놓고 줄 바꾸고 줄 바꾸고 한번 해보세요. 빨리 틀을 만들어 보세요. 그다음에 결론이에요. 결론. 하, 그러면요. 계측의 종류는 내가 안 쓸게요. 여기다 일상 계측이 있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대표 계측이 있다 그랬습니다. 지, 천, 내, 시온락, 그 다음에 여기다 지변, 지침, 지수, 콘나. 그 다음에 여기다가 쓸 때 지표, 치마 측정, 그죠? 여기다 그림 그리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일상 계측은 전부 다 설치 간격으로 되느냐? 십 내지 이십 미터. 요것도 설치 간격이라고 쓰고요. 줄 바꾸고 십 내지 이십 미터. 요것도 설치 간격이라고 쓰고요. 십 내지 이십 미터. 요것도 십 내지 이십 미터. 요거는 전부 다 설치 간격 어떻게 해요? 삼백, 어, 제로에서 삼백 미터. 요것도 제로에서 삼백 미터. 요것도 제로에서 삼백 미터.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또 한 줄이 뭐가 있었어요, 아까? 여러분들? 이건 매일 한다는 거야. 매일 하는 거니까, 어, 측정 횟수, 여기도 측정 횟수, 여기도 측정 횟수 빨리빨리 써보세요. 예. 가만 앉아있지 말고 측정 횟수. 이것도 측정 횟수예요. 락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것도 측정 횟수. 근데 간격. 여기도 전부 다 빨리빨리 그냥 읽어봐주세요. 측정 횟수. 이것도 측정 횟수. 측정, 이거 간격. 측정 횟수. 여기도 간격. 그 다음에 여기도 측정 횟수. 그래가지고 일, 일 회. 여기도 전부 다 일, 일 회 다 똑같고, 여기도요, 보면요. 일, 일 내지 이 회라고 되어 있어요. 어떤 데는 일 내지 이 회, 어떤 데는 일, 그냥 일 회. 가다가 또 여기는 또 일, 뭐 일 회, 이런 식으로. 그러면요, 때마다 되는 거예요, 이게. 예? 그 다음에 계측기는 뭘로 하느냐? <laughs> 그러면요, 이게 뭐예요? 천단 치마 측정기죠? 요건 레벨 측량으로 하는 거예요. 지표 치마 측정은 뭐냐? 지표 치마 측정계가 있어요. 지표 치마 측정을 뭘로 하느냐? 요거는 지파, 지표 치마 측정 기계로 한다 이렇게 나오고요. 내공변위 측정을 뭘로 하느냐? 이거는요, 스틸 테이프로 하는 거예요. 여기서까지 자료 재보는 거예요. 이건요. 내공변위는 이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스틸 테이프로 한다.
락볼트 인발시험 뭐는 락볼트 인발시험계로 한다. 요거 지증변위 측정은 뭐냐? 지증변위 측정계로 한다. 지하수위 측정은 지하수위 측정계로 한다. 그게 답이라고요. 계측기 이름은 여기다가 계기란 말만 쓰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숙달된 조교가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나열해주고 요 틀을 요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clears throat> 네? 지표치마 측정, 그 다음에 설치간격 측정횟수, 설치간격 측정횟수, 설치간격 측정횟수, 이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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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똑같은 틀을 파라닥 만들어 가지고 줄 바꾸고 고지하려다가 일상계측은 매일 한다는 거니까. 에? 그 다음에 일상계측은 싸그리 다 요 설치 간격이 십 내지 이십 미터라고 돼 있어요. 전부 다 보면요. 이게 터널 시공 총론에 있는 걸 카피한 겁니다. 그래서 계측기의 설치 위치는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이 그림을 많이 그려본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럼 서론에다 뭘 쓰느냐? 시공의 반영, 설계의 반영, 공법의 선정, 소송자료로 쓰고요. 그 다음 민원에 대처하는 자료로 쓰고요. 이게 뭐냐? 계측의 목적이에요. 이게 계측의 목적이라고. 계측의 목적을 쓰라고 하면 써야 되지만 쓰라고 안 한 경우는 대제목을 별도로 띄울 필요가 없이 개요에다 쓰는 거예요. 아니면 결론에다 써주는지. 그래가지고 마지막 결론에다가, 그렇죠? 예, 마지막 결론에다가 어, 터널의 정보화 시공은 바로 계측이다. 그래서 설계, 시공의 결과를, 결과를 반영을 하고 소송자료 또는 민원에 우리가 자료로 여기다 활용된다. 이런 식으로 탁 해서 요 분위기를 맞춰서 딱 해가지고 쓰시면은 대문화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틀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근데 요거, 요, 요, 얘가요. 측정 방법 쓰라거든요. 측정 방법을 뭐 이 안에 들어 지표 치마를 넣고 그 다음에 그거 몇 시간 기다렸다가 뭐 언제 빼고 몇 메다 깊이를 때려박고 이런 걸 어떻게 해요, 그거를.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출제자가 뭘 물었다 하더라도 막 골 때리게 올리라는 거야. 그래서 종류만 알고 있으면요, 이건 일도 아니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쉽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백육십일 쪽에 보면 지하수위에다가 earth anchor 때려박을 때 문제점과 사전 대책이 뭐냐, 이렇게 문제 나온 거예요. 네? 지하수위가 있는 데다가 earth anchor를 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피압 대수 중에서 앵커 박을 때 예상되는 문제점이 뭐냐, 대책이 뭐냐. 그래가지고 예상되는 문제점이 뭐냐, 토립자 유출, 그죠? 지하수위 유출, 공벽 붕괴, 지하 매설물 파손. 그 다음에 대책은 어떻게 하느냐, 지수를 해야 된다, 역조정 밸브를 설치해야 된다, 인장재 삽입하고 grouting을 잘해야 된다. 이런 대도 않는 얘기가 요 이론과 실제에 있는 거를 내가 카피해서 그대로 이백육십일 쪽에다 놓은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옛날에 시험 전한 건요, earth anchor를 피압 대수 중에다 때려박을 때 문제점이 뭐냐, 그거에 대한 대책을 쓰라고 하는 건데 말만 바꿔가지고 요 책을 보고 그대로 베낀 겁니다.